어머 어머. 나와 하이파이브 하는 사람! <laughs> 아니 이렇게 포기하시면 어떡합니까?
와, 진짜 힘들어.
예! 뭐야?
어? 우리 걸리세 씨가 본인의 파트너였으면 좋겠다 싶은 분.
하나, 둘, 셋, 돌아보세요.
무슨 상황극이야?
네.
볼에서 팔 굽혀.
아! 볼에서 팔, 팔굽혀펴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또 둘이 라이벌입니까?
오, 여섯, 오, 스무 개,
열아홉, 스물, 스물둘, 스물셋.
내려간 상태에서 올라오지 않고 버티는 누가 더 버티나? 하나, 둘, 셋. 자, 올라오면 안 돼. 그 상태에서. 야, 좋아, 좋아. 야, 효준이.
아, 효준아, 효준아, 버텨야지.
오, 슈렉이다. 진정한 슈렉의 탄생.
야, 커플 구하기 힘듭니다. 어?
지금 하자 그냥.
닭싸움도 좋겠다. 닭싸움 가, 닭싸움.
그래요, 해요.
준비, 시작. 오.
야.
아, 오, 오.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야, 야, 뒤에서, 뒤에서.
이게 결승이야.
어, 어, 좋아, 좋아.
이게 결승이야.
야, 어, 머리.
이게 머리 봐.
야, 어, 머리.
야. 자, 이지훈 승리. 아.
일 차 커플 선택에서 얻은 아내의 마음을 사수하라. 업고 있는 파트너를 내려놓지 못하는 우리 멤버들.
아니, 이게 남자만 힘든 게 아니네. 여자도 팔, 팔이 힘들어.
아, 힘들어도 아직까지 싱글벙글인 걸 보니 대회를 위한 아내 욕심이 대단합니다.
화장실 좀 잠깐 가도 돼요? 어, 와, 와. 네. 어. 근데 화장실, 아! 가는 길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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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어, 화장실 되게 먼데 가까운데 왔다 그래도.
누구야? <laughs>
지금 파트너들하고 호흡이 좀 잘 맞는지 체크하기 위해서 미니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아내를 얻기 위한 미니게임. 과연 환상의 파트너를 구할 수 있을까요?
어우, 현무 버틸 수 있겠어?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 one, two, three, four. 둘, 둘, 셋, 넷.
아, 의외로 우리 여자분들, 아내분들 무거운 거 아닙니까?
자, 이제 기마전입니다. 기마전.
강한 사람을 먼저 꺾어야 돼. 어, 좋아, 좋아, 좋아.
오오오, 여자들이 더 무섭다니까. 오! 오! <laughs> 아, 현무랑 효준이랑 또 붙었네요.
해봐, 해봐.
아! 자, 이제 운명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대회에 참가하게 될 최종 파트너를 선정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실히 봤잖아요, 우리의 본 모습들을.
네.
자, 준비.
준비.
시작!
코끼리 코 도는 건 봐야죠.
이건 봐도 되잖아요.
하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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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둘,
둘, 더 빨리.
빨리 빨리.
셋,
셋, 아,
아, 느리다. 체력이 방... 아유, 구지성 나이 나오네요.
넷,
구지성 나이 나와요.
다섯,
어, 구지성 글로 가면 안 되는데.
예. 힘겨워 힘겨워.
여섯,
상관없어요. 아유, 아유, 뭐야 뭐야.
아야, 자, 다 돌아야 돼.
일곱,
아니, 어지럽나 봐.
자, 술 드셨, 술 드신 거 아니에요?
여덟, 아홉,
아홉.
술 먹으면 오히려 쌩쌩한 몸은.
열, 여덟, 아홉, 열, 됐어.
자, 가세요. 깃발을 품으러. 자, 어, 깃발은 저기 있는데.
다리에 힘이 풀렸어. 아, K양 와라, K양.
자, 구지성 출발, 출발.
예.
K양 빨리 오세요. K양.
나만의 K양.
와,
K양.
내가 볼 때 저기서 싸우나 보다.
누군지 알지?
나랑 미국에서 신혼여행 하자.
나이 많은 K양. 나이 많은 K양.
가자. 뭐야?
이.
뭐야?
끝났어, 진짜?
끝났나 봐. 어, 이거 뭐야? 술 먹었어?
뭐야? 뭐야?